한 선비가 과거 시험을 보기 위해 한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스스로의 학식에 대단한 자부심이 있었던 그는 장원급제를 할 거다, 음, 이런 마음을 갖고 있을 정도로 자부심이 하늘을 찔렀죠. 한양으로 올라가는 길에 그는 나룻배를 타고 강을 건넙니다. 노젓는 뱃사공에게 그가 넌지시 대화를 건네기 시작하는데요. 이보게 사공, 논어는 읽어보았는가? 이렇게 물었어요. 뱃사공은 대답합니다. 논어라뇨? 그게 무슨 책입니까? 사공의 대답에 선비가 어이없어 하면서 말합니다. 아니 어찌 논어를 모르나. 그것은 몸만 살아있지 정신이 죽은 것과 다름이 없는 것이라네. 멋쩍어서 사공은 그때 어, 겸연쩍어했고 그 순간 바람이 불어오면서 물결이 출렁거립니다. 나룻배가 사정없이 휘청거립니다. 이때 사공이 선비에게 웃으며 물어요. 선비님, 혹시 헤엄은 칠 줄 아십니까? 배가 뒤집혀질까봐 두려워진 선비가 어, 떨면서 말합니다. 난 평생 글 공부만 했지 헤엄은 칠 줄 모른다네. 그 말에 사공이 웃으며 선비에게 말합니다. 그러면 만약 이 배가 뒤집히면 선비님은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다행히 배는 무사히 강 건너에 도착했답니다. 선비는 그 상황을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을 해본 거죠. 어, 그리고 그는 학문보다는 인격의 수양을 더 쌓은 후에 과거 시험을 보겠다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갔답니다. 학식은 자신이 있었지만 세상 돌아가는 이치에 대해서 그 스스로가 너무 지나치게 교만했던 거죠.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특정 부분에서 남보다 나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다른 부분에서까지 모든 것이 다 뛰어날 수는 없습니다. 교만함은 우리 스스로의 부족함에 눈을 멀게 만들어서 실제로 더 부족한 사람이 되어버리게 만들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하지만 겸손한 사람은 서로 채우려고 자신의 단점을 그리고 자기의 부족한 점을 채우려고 노력하면서 오히려 우리를 더 발전하게 만드는 거죠. 잠언 십팔 장 십이 절 말씀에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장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못 보고 있는 나는 어떤 모습인가요? 혹시 내가 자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내가 자부심을 갖지 못하고 있는 부분도 역시 있지 않은가 살펴야 할 것입니다. 또 때로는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그 누군가에게서 나보다 나은 점을 발견함으로 그 사람을 존귀 여기는 방법도 깨달아야 되겠죠. 어쩌면 매일매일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은 수많은 만남을 통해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를 깎고 스스로를 겸손하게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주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나보다 뛰어난 사람을 만나시거든 그 사람을 통해서 겸손함을 배우십시오. 나보다 못한 사람을 만나시거든 그 사람을 통해서 교만해지지 않게 스스로를 낮추는 법을 배우십시오. 하루에도 수없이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면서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축복된 만남은 겸손을 통해 풍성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행복하고 겸손한 삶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